할렐루야. 구원의 주권자 하나님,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본문은 에베소서 이 장 이 절로 구 절입니다. 어, 본문을 제가 펴두고 몇 절씩 한 절씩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에베소서 이 장 이 절로부터를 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영적 세계를 폭로해 주시고 계십니다. 영적 세계. 귀신이 있다는 거예요. 귀신. 어, 이 귀신이 있는데 이 귀신이 어떤 일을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조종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 절에 보니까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불순종의 아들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겐 생명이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에겐 생명이 없고 그 위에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다. 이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역사하는 귀신, 마귀의 세력들, 사탄과 사탄 마귀의 졸개들인 귀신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영적 세계를 성경은 폭로하고 있습니다. 마귀는요, 영적 세계가 폭로되는 걸 싫어해요. 사람들이 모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셔서 영적인 세계를 폭로해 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영적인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알 것을 우리에게 권하시는 것입니다. 이 성경이 다 폭로하고 있어요. 근데 이 귀신이란 거는 우리 내면을 모릅니다. 우리 머릿속을 몰라요. 우리 마음속, 머릿속에 홀로 하나님께 우리 마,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기도하면, 혹은 마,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이렇게 뭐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하면 귀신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방언 기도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방언 기도는 어떤 하나님께 향한 영의 기도예요. 자신의 영을 세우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비밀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늘의 하나님께 비밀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귀신은 못 알아듣죠. 무슨 뜻인지. 그러니까 귀신이 방해할 수가 없는 기도예요. 참 방언의 은사가 귀중한 거죠. 음, 사도 바울은 성경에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많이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자, 사 절을 볼게요. 이 삼 절 볼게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본질상 진노의 자녀. 그러니까 죄를 짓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귀신이 죄 짓게 하는 거예요. 마귀가. 그래서 이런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파멸로부터, 지옥 가는 것으로부터 건져냄을 입는 것, 그게 예수 믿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따라가는 길, 예수님께 순종하는 길, 이게 구원의 길인 것이죠. 자, 사 절을 볼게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래요. 구원의 동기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그 동기가 뭐예요? 큰 사랑이에요. 큰 사랑. 하나님의 사랑하심. 긍휼이 풍성하시대요. 인자하시고 자비하시고 용서하기를 너무나 기뻐하시고 화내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구원의 동기입니다. 놀랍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은, 무슨 일을 해드려야 되나, 뭘로 이렇게 갚아드려야 되나, 내가 막 애쓰고 힘써서 빡세게 뭔가 하나님 일을 해드려야 되나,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런 부담감을 갖지 마세요. 하나님은 단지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고 당신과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당신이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당신의 사랑의 심장을 하나님은 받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당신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하나님과의 그 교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초청하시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이유예요. 목적이에요. 더 이제 정렬된 문장으로 말하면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사람의 제일 되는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 절을 봅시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허물이 뭐예요? 죄. 우리의 죄 때문에 죄는 영혼을 죽여요. 죄 때문에 우리 영혼이 죽어 있었대요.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져 있었어요. 근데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는 거예요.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에게 은혜로 구원을 주셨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예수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로 살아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함께 일으켜졌다. 부활하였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예수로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해보세요. 뭔가 이게 예수로 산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른다 할지라도 그럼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나도 예수로 살아가게 하소서. 저도 지금 기도합니다. 주님, 나도 예수로 살아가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하세요. 주님, 나도 예수로 살아가게 하소서. 자, 육 절을 보겠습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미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 우리의 자리가 있어요. 천국에. 그 우리의 자리에 다 올라가 앉아 있는 겁니다. 천국에 있는 자리에. 우린 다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오는 여러 세대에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나타내신대요. 근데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것, 자기 계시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교파마다 조금씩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그 계시가 달라요. 왜냐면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무한하신데 우리는 우리의 영혼은 영원하지만 우리 육신은 영원하지 못하고 우리는 무한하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쪽 면을 계시받은 교파가 있고 하나님의 저쪽 면을 계시받은 교파가 있고 하나님의 그쪽 면을 계시받은 교파가 있고 하나님의 요 면을 저 면을 그 면을 각자 계시받은 그런 교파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각자 교파들마다 또 개인적으로 보면 각 사람들마다 각자 조금씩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달라요. 근데 진리에서 어긋난 건 아니에요. 진리에서 어긋난 건 아닌데 강조점이 다른 거예요. 강조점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우리 각자에게 계시하신 거예요. 하나님 자신을. 하나님 이런 분이야 라고 우리가 각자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협력하여서 선교라든지 전도라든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다든지 하려면 우리는 서로 존중하고 또 동시에 인간을 의지할 게 아니라 각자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매우 중요한 겁니다. 훌륭한 반, 바른 원칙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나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뭐가 잘 되고 저 사역자가 뭔가 크게 부흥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내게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데 내게 향하신 하나님의 그, 그 계시하심을 버리고 다른 교파, 다른 사람 그 계시하신 하나님을 흉내내려고 하면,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걸 흉내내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강단 교류도 굉장히 좀 삼가야 되는 일이고, 강단 교류란 게 다른 교파끼리 서로 이렇게 어, 와서 설교시키고 가서 설교하고 이런 건데 그런 게 없어야 됩니다. 강단 교류는 음, 없는 게 맞는 겁니다. 옳은 거고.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의 목적은 자기 계시에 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하시는 방법은 무엇인가? 여기 보니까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자비하심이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인자하심, 인애, 헤세드, 긍휼이 풍부하심, 용서하기를 기뻐하시고 그리고 사랑하심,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 인자하심, 그것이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죠? 서로 질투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빼앗고 살인하고 사기치고 폭력이 난무하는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요. 하나님이 성령을 부으십니다. 각 사람들에게 주신 그 자기 계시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 그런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하심과 긍휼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할 때, 사람 바라보는 거 말고 사람 따라가는 거 말고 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방법인 자비하심이 꽃피고 열매 맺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 말씀은 되게 유명한 구절인데요. 은혜에 의하여서 믿음으로 손을 내밀었어요. 그러자 구원이란 선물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내 것 되었어요. 이것은 나에게서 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이것입니다. 구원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업적이 구원을 결정하지 않아요. 아무리 놀랍고 위대한 엄청난 업적을 남겼어도 그게 구원을 살 수는 없습니다. 구원의 값을 치를 만한 거는 못 돼요. 그래서 그 구원의 값은 예수께서, 메시아 예수께서 치르셨고 우리는 선물로 받는 겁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자에서 구원의 주권자. 자, 구 절을 보겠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의 행실로서 구원이 난 게 아니다 이거예요. 구원받은 것을 우리 스스로 이뤘다라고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건 자랑질할 게 아니라는 거죠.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란 것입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합시다. 그래서 어, 구원의 주권자 하나님, 그분께 잘 보이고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늘 하나님 보시기에 자기 하나님 아는 백성으로 강하여 용맹을 바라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